한국 대통령이 초대를 받아 초청을 받아서 갔어.
예.
아세안 플러스 뭐 몇 해가지고 이제 한국 대통령이 갔으면 세일즈 외교라며 니네가 얘기하는 게.
네.
그럼 갔으면 그 코드에 맞춰가지고 뭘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일 호 영업사원이라고 얘기했죠.
지가 얘기했잖아.
예.
그럼 현대차가 그 나라에서 갖고 있는 위상이 있고 그리고 현대차가 하고 싶은 방향이 있으면 현대차가 갖고 있는 위상에 맞춰서 한국 대통령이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
예, 예.
네.
그러면 거기서 벤츠를 타라고 광고를 해도 나는 지 구십을 타면 된다.
네. 네.
이 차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온 차 중에 하나다.
당연하지. 어이?
그렇습니다.
라고 해야 되는데 심지어 그냥 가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마이바흐 좋아해.
어.
아, 벤츠 짱.
<laughs>
역시 독일차. 염병을 하면서 거기서 맨날 벤츠차만 끌고 다녔어요.
네.
아니 심지어 심지어 그 의전 차량으로 공식 차량을 제공한 게 현대 지 구십이었습니다.
어.
네.
다른 나라 정상들은 다른 아시안 국가 정상들은 지 구십 타고 왔어.
다 탔어요, 그때.
어.
근데 심지어 자국 차인데 한국 대통령만 안 타고 벤츠를 타고 갔습니다.
네. 아.
개또라이에요, 개또라이.
예.
그것도.